안녕하십니까. 2026학년도 성신여자대학교 수시 합격한 4기 허시율입니다. 저는 GT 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여러 연기들을 보고 무용과 특기도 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제가 또 보지 못했던 그런 특기나 연기 디테일 부분들을 언니 오빠 연기에서 또 볼 수 있어서 가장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엄만 누구한테나 비밀이었지. 아, 아니다. 쪽팔려서겠지. 연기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거라고 배웠는데요. 그래서 상대방을 더 보려고 연습을 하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나 이런 얘기 정말 싫어. 정말 지겨워. 말했잖아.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엄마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다고. 좋아요, 그럼.